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던 저는 고3 때 공부를 포기하고 직업학교에 가기로 했습니다. 학교를 알아보던 중 저는 대부도와 가까운 섬인 선감도라는 곳에 있는 직업학교에 가기로 했죠. 그 섬은 작은 민가 두 채 외에는 흔한 구멍가게조차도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앞은 바다요, 뒤는 산이었고 그 중간에 학교 건물만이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학교 3기였는데 초창기라서 그런지 마을 사람들도 모를 정도로 학교에 대한 인지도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삐삐가 유일한 통신수단이었고 줄을 서서 공중전화를 써야 했던 그런 시절이었죠. 학교의 특성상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금요일 오후에 집으로 가서 일요일에 학교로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학교 안에 있었던 기숙사는 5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지하에 여학생들 숙소가 있었고 나머지는 모두 남학생들이 썼습니다. 그 당시에는 남학생의 비율이 월등히 많았거든요. 전자과였던 저는 4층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지하 1층이 여학생 기숙사였는데 그 아래에 또 다른 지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곳으로 내려가는 철문은 건장한 성인 남성의 팔뚝만한 쇠사슬로 막혀져 있었고요. 기숙사는 중앙에 계단이 있었고 바로 양옆에 화장실, 맞은편에는 TV가 있는 휴게실이 있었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맞은편에 창문이 있고 문의 좌측에 소변기, 우측에 세면대, 변기칸은 안쪽에 양옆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문제의 그날, 취침 점호를 마친 20명의 학생들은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그 학생들 사이에는 저도 포함되어 있었죠. 화장실의 변기칸은 바닥과 문의 높이 차이가 커서 안에 있는 사람의 발이 밖에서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사감쌤이 떴다는 말에 모두 담배를 비벼 끄고 밖으로 나갔지만 저와 친구 2명은 담배를 끝까지 피우기로 하고 중간에 있는 변기칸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밖으로 나갔고 다른 변기칸의 문은 분명히 모두 열려있는 상태였습니다. 잠시 후 화장실 문이 열리면서 사감쌤이 화장실을 한번 보시고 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입구 문이 닫히자 우린 담배 한 대를 더 피우자고 하며 밖으로 나왔는데 마지막 칸의 문이 닫혀져 있더군요. 누가 있나 하고 아래쪽을 내려다봤는데 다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지막 칸에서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려오는 겁니다. 등골이 조금 오싹해진 우리는 용기를 내서 마지막 칸의 문을 밀어봤습니다. 하지만 문은 잠겨져 있었고 저와 친구 한 명이 아래를 내려다봤지만 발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른 친구 한 명이 헉 하고 넘어가더군요. 덩치가 산만한 녀석은 그 사이에 식은땀을 흘리며 눈이 완전히 풀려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도 녀석은 마치 뭔가에 홀린 사람처럼 대답도 없이 가만히 서 있었죠. 전 안쪽을 확인하기 위해 용기를 내서 위쪽을 잡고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양팔에 힘을 주는 그 순간 그 소리에 팔에 힘이 쭉 빠지는 겁니다. 친구 하나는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고 다른 친구는 옆 칸으로 들어가서 아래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잠겨있던 문이 스르르 열리는 겁니다. 코앞에서 문이 열리는 걸 보니 다리에도 힘이 빠지더군요. 이를 악물고 안을 들여다봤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아무도 없는 칸에 문은 어떻게 잠겼다가 열린 것이며 변기물은 어떻게 내려갔던 걸까요? 사감쌤과 군대 나온 형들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해봤지만 아무도 우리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우연한 계기로 동네 주민분에게 듣게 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학교 건물이 일제시대 때 생겼던 불황아들 수용시설이었다 하더군요. 수용 인원은 2,000명이 넘었고 섬 안에서 모든 식량을 만들고 재배해서 먹었다고 하더군요. 물론 수용소 직원들의 식사는 배편으로 따로 보내졌죠. 그곳은 끔찍한 고문과 사형으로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악명 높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기숙사의 지하 자리가 바로 고문과 사형이 이루어졌던 그런 곳이었던 거죠. 운동장 스탠드 중앙에 운동기구가 있던 곳은 실제 고문기구들이 가득했던 곳이었고요. 1기와 2기에 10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들어왔지만 졸업을 한 사람은 불과 400여 명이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1기에 자살까지 했던 사람도 있었다고 하네요. 제가 졸업하기 전까지 귀신을 봤다는 사람은 무수히 많았고 중간에 상당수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3기에는 총 850명 정도가 입학했지만 졸업을 한 사람은 460명 정도였습니다. 특히 지하에 있는 여자 기숙사에 마지막까지 남은 여학생들은 고작 10명 정도였습니다. 지하 샤워실에서 들리는 아기 울음소리나 특정 호실에 거울에 비치는 귀신, 그리고 생활관 뒤편 3m 높이의 거대한 철문에서 일제시대 때의 군인 귀신을 봤다는 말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소름이 돋습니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수용시설이 바로 선감학원. 일제시대 때 선감원이란 이름으로 지어진 이후 소년들을 대상으로 인권 유린과 학대가 이루어진 이곳은 해방 후 정부 주도하에 무려 1982년까지 불황아 교화시설로 운영이 되었다. 특히 인권 유린이 심했던 때가 바로 박정희 정권 시절이었다. 선감학원은 1982년에 폐쇄되었고 그 자리에 1993년부터 2년간 경기도립 직업전문학교가 신축되었다. 바로 제보자가 다녔던 그곳이다. 하지만 학교는 2008년 3월에 경기 화성 기산동으로 이전 통합되었다. 현재는 경기 창작센터가 들어섰고 센터 안에는 선감학원의 기록실이 남아있다.